나는 그 담임 이상형 되게 궁금했어.
아, 그래? Thank you. 이상형?
음.
몸이 좋은 남자, 왜소한 남자 만나봤는데? 별로 신경이 안 쓰이는데 나는
음. 좀만 마셔.
응? 키 크고 약간 피지컬 보게 되는 거야, 여기 와서.
그게 연수님이구나.
응?
그게 연수님이었구나.
아, 나는 네?
거기에 맞는 조건이 약간 연수님이구나.
아, 나쁘지 않더라고. <laughs>
그지, 터미네이터야.
아, 그리고 너도 키가 크고 다른 분들 약간 귀요미 뽀짝 끄꾹 <laughs>
아, 아. 아, 그치. 귀염 폭작 그 라인이 있고 약간 큰 라인이 있지. 큰 라인 3명, 뽀짝 3명 해가지고 이렇게 있지.
<laughs> 너무 말하는 거 웃겨.
아, 지금 약간 술이
얼마나
너무
올랐어.
웃겨. 아이, 웃기잖아.
귀여워. 그러니까 이게 나 너 매력 있어가지고 보이잖아, 맞지, 다나 씨?
그래.
맞아. 뭐든지 다 웃긴 거야, 그냥 같이 있는 게.
그래.
<laughs> 너무 말하는 거 웃겨. 근데 <laughs> 계속 그런 분들이 말을 걸고 장난쳐고 해도 뭐 남동생이나 아니면은 친구처럼 느껴져가지고 드립치고 달라, 그게.
아, 아. 근데 나는 내 기준은 나한테 그 포인트는 외모거든, 사실.
음. 음.
나는 사람을 만날 때 다른 걸 다 떠나서 외모를 먼저 보는 사람이라서.
되게 솔직하다.
그러니까 외모를 본다는 게 막 예쁜 사람을 본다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외모가 있단 말이야.
음. 지켜주고 싶은 이런 느낌의 여자를 좋아하는구나.
음. 근데 내가 그 내 이상형에 한 거의 80%가 얼굴에 담겨 있는 사람이 정민님이야.
음. 그래?
어.
무쌍.
무쌍에 하얗고 약간 수수하게 청순하게 생기고.
어. 어. 지켜주고 싶고.
음.
어.
근데 그게 너무 세더라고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다가와도 뭐 유나님이건 뭐 지영님이건 뭐 누구건 뭐 혜빈님이건 누구건 다가와도 내가 대화도 해보고 데이트를 해보니까 해봐도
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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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
야, 이게 생각보다 나는 바뀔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? 근데 오늘 데이트하고 딱 느꼈어.
응. 응.
와, 이게 잘 안 되던데?
안 돼. 아, 진짜?
Crying in my arms, fighting in the car, making up and kissing. I love every shape, every moment feels brand new. Let me hold you.